로드 저스티스 신호위반한 차들인데요. 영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도로교통법 설명드리겠습니다. 법 제일 조 이 법은 도로에서 일어나는 교통상의 모든 위험과 장애를 방지하고 제거하여 안전하고 원활한 교통을 확보함을 목적으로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오 조 일 항 도로를 통행하는 보행자, 차마 또는 노면 전차의 운전자는 교통안전시설이 표시하는 신호 또는 지시와 다음 각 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이 하는 신호 또는 지시를 따라야 한다. 일 점 말보다는 글 설명으로, 이 점도 마찬가지예요. 제이 항 도로를 통행하는 보행자 또는 노면 전차의 운전자는 제일 항에 따른 교통안전시설이 표시하는 신호 또는 지시와 교통정리를 하는 경찰공무원 또는 경찰보조자의 신호 또는 지시가 서로 다른 경우에는 경찰공무원의 신호 또는 지시에 따라야 한다. 중학교 앞이었습니다. 너무나 매우 자연스럽게 신호위반하였습니다. 다른 차들도 있어서 잘 지키겠다 했는데요. 어? 아, 가버렸네. 늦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랬더니 생활안전교통과에서 신호위반은 정지선부터라고 하길래 양심은 있냐? 라고 말하면 말하고 싶었지만 수도 없이 보면서 현명하게 업무 처리하셔야 되는데 계도장도 없었습니다. 보안 요구만 하셨거든요. 큰 차 혼자만 지나갔다고요. 이번 영상은 혼란을 주네요. 한숨이 나옵니다. 다르니까요. 시민들의 교통안전은 없고 경미하다 싶으니까 훈방권을 아름답게 사용하셨습니다. 사고 나면 그 뒤는 박수드립니다. 번호판도 잘 안 보였거든요. 할 말이 없게 만드는군. 참 자연스럽게 갔습니다. 새벽이었고 지나가는 차가 없다고 가버렸어요. 앞차는 신호 잘 지켰는데요. 차주분 과태료 납부했어요?
다른 차들은 잘 지켰는데요. 다음으로 적색 신호였습니다. 어? 레미콘 기사님이 자연스럽게 가니까요. 그 뒤에도 자연스럽게 신호가 바뀐 줄 알았습니다. 반대편 차선에서도 별반 다르지 않네요. 차 번호판도 영상에 첨부했습니다. 업무 처리하시는 분 힘들지 않게 배려심이 깊네. 쓸데없이. 잘 지키는 것처럼 보였으나 기다렸다가 가버렸군. 어, 버스들도 다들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 것 같았습니다. 신호등을 내가 잘 못 보는 건가 했습니다. 유심히 봐도 승객을 태우는 버스인데 위반했습니다. 참 다들 잘 가십니다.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이 차주분 박수 드려야 됩니다. 창조적으로 영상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안전에 협조하셔야죠. 나란히 오는 차들도 있었는데 대중교통이잖아요. 지켜야죠. 가면 안 돼요. 아무렇지 않게 신호위반하셨습니다. 안전은 어디에 위험합니다. 도로교통법 위반하지 말아주세요. 신호 잘 지키셔야 됩니다. 피해는 주면 안 되잖아요. 오늘 영상 끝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신호위반 하시는 차들 보면은 신고하실 건가요? 끝.